안녕하십니까?
응.
오늘은 시장 봐온 거 어디 가보냐? 오늘 요거 두릅.
아,
오늘 두릅을
아, 두릅.
만 원어치 샀습니다요. 만 원어치.
만 원어치가 산더미네.
만 원어치가 많, 많구나. 이거는 저거 사서 지금 물 연가 놨습니다. 그냥 사서 데쳐갖고 초장에다 찍어 먹으면 너무 되고요.
응. 응.
음, 그리고 요거 돼지고기 요거 수육으로 삶으랍니다. 오늘은.
음.
오늘은 요렇게 된장 풀어갖고 음, 수육으로 이렇게 조금 물 데치고
두릅이 지금 철이야, 철.
두릅 나오는 봄철
응.
봄철
안 씻어도 된단가, 그거는?
삶아서 시키죠 뭐.
아. 소금?
재를 먼저 이렇게 죽여갖고
대를 먼저 숨을 죽인다고?
음.
아, 삶는 방법이 있구만. 얼마나 삶아야 될까?
한, 한 십 분 정도 삶아야 될거. 그래야 말랑말랑할 거.
십 분?
음. 요거 좀 묻힐까? 시금치 좀.
시금치도 삶아놨네?
시금치 삶아놨어요.
음.
어저께 밭에서 해갖고. 손가락에 섞으려면 가만있어. 다 익기는 익었고, 뭐. 그럼 다 삶아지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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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썰어라. 익었어? 다 익었지?
어디서 하다니까?
아까 삶아놓은 거 너무 물러지고 썰은 거 여분 거.
안 먹었어.
밥잔 두 개 끓여라.
요게 두릅 사온가? 초장, 미나리. 수저 젓가락이 많네.
식구가 많네 오늘도.
식구가 많네.
안녕하시오. 오늘 시장 봐갖고 와서 했으니까 오늘은 잘 먹겠습니다.
누가 왔는데?
음, 우리 큰아들 큰며느리가 왔습니다.
에,
오늘은 여런이 또 먹고 먹을랍니다.
에, 잘 먹겠습니다.
음, 잘 먹겠습니다.
에.
자, 얼른 와라.
채원이는 안 먹고?
네, 아프대.
네. 와라.
저 차에 드릴게요.
어, 니가 빌어.
<laughs> 그릇 그릇 옛날
어, 평소에 봐. 채원이 엄마 봐. 응. 뭐, 이것을 떼자 끌고 보지 말아.
익었어. 아따.
이 떼자, 저리 떼자. 보겠어?
삼겹살이야, 앞살살이 뭔 살이야?
삼겹살.
상관없다.
음.
삼겹살 샀어, 먼저.
너무 크게 썰어갖고.
크다냐? 작, 작게.
가위 좀 줘, 엄마 가위.
과일?
음, 반 썰게.
이빨이
근데 커.
네, 이빨을 해갖고 지금.
이거.
아따, 고기도 크다. 좋다.
집, 집게, 집게. 너무 큰 게, 너무, 너무 크게 쓴다, 끼.
아, 난 좋아. 나는 딱 이런 거 좋구만.
아, 잘랐어.
큼직하게 먹어야지 이거는.
큼직하니 먹어야 먹고 잡단께.
아, 먹기 너무 커.
너무 크게.
그래야 밥이 이거 안 뻣뻣하냐? 뻣뻣하다. 어디?
음.
괜찮구만. 응, 고마워. 두릅에다, 두릅에다 하고 고기를 싸먹어.
음.
그게 맛있다.
아, 고기를 두릅에 싸 먹어?
음, 두릅에다 싸먹어야 돼. 된장 듬뿍 둘러갖고. 이렇게 해서 먹으면 크게 떨어져.
어때?
음.
어디? 두릅에다가 이렇게.
음. 음.
음, 잘 익었구나.
들어?
아, 정말 식감이 좋아.
음, 너무, 너무, 너무 컸냐?
두릅은.
이거 자르구나? 고기?
너무 커.
음. 그냥 할게, 내가 할게.
음.
난 여기 있잖아.
응?
칼.
이건 하나 또 매워.
돼지고기 먹다가 목이 걸려갖고 죽겠네.
응? 뭐?
여기 먹다가 뭐 걸려줘. 커서.
아따, 딱 좋아.
아, 두릅을 사오다니. 옛날에 제가 뒷밭에서
음, 참.
산에, 산에 있다니요?
따왔는데.
뒷밭에 있다고?
응.
키웠었어요?
김치도 싸먹어. 거기.
음.
진짜 맛있다.
김치 안 싸냐?
안 그래.
양념은 그때 그 남은 거야?
음, 필요하신 것 같아.
저희가 더 했대.
필요하신 것 같은데?
더 했어.
김치?
음.
지금이 맛있어 이제.
음, 가위를 자를게.
음, 음.
하나 줘봐.
자. 음. 음.
안 맵네, 무가.
음, 안 맵다 그래.
음.
요거 담아갖고 요거 싸먹자고 샀어 그때. 근데 이거 하질 못했어. 진짜.
음. 산에 나? 두릅이 여기는? 없어? 사라져?
아니, 없어, 아니. 아, 막걸리 있다 그러면 막 갖고 먹으라.
그래서 어디서 났었어요?
막걸리 이번에 또 나무 숨으면서
음.
아, 뭐 며느리한테 막걸리를 먹으라 그래. 술 먹으라고.
조금만 먹으면 많이 먹으면 안 돼.
따더라.
했어.
아, 아, 던지.
아, 청이도 안 먹어서 살네.
잠들어 버리네.
장장을 갖고 왔구만.
아니야, 이런 몸이 아프다.
외로는 없는데?
응.
음.
싱겁, 싱겁지, 싱겁다.
누가 신 거?
아주 제가
김치? 음. 이 정도씩 해야 맛있는데.
먹음직스럽다, 아니야.
아, 째까는 거는?
음.
이거 시금치?
삶은 시금치 삶은
아니, 옛날, 옛날에 아빠는 큰 대는 안, 안, 안 꺾던데 위에 그 순만 딱딱 끊던데. 나 같이 따로 갔었어.
두릅?
더 큰 거는 요거는 부드럽냐.
저 뒷밭에. 근데 지금 없어져 버린 거.
아니 먹어.
진짜.